손익 개선은 조금 어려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세계 보급화로 메모리의 재고도 감소할 전망인데요.
어서 들어오시고요.
하지만 삼성의 이 메-, 어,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메모리 가격이 조금씩 회복이 되는 거라서 메모리에 대한 재고는 꾸준하게 감소할 전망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구월 십구일 개장 전 방송 시작을 해 보도록 하죠.
사 분기쯤 들어서는 가격이 상승하고 재고 평가손해 환입으로 반도체 적자 부담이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라고 봤는데요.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소폭 상승, 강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됐다. 그죠? 어, 다우지수 영 점 영이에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영칠, 나스닥이 영 점 영일.
에이아이를 제외한 아이티 소비 둔화로 메모리의 반등세도 예상보다는 오그라들고 있지만 앞으로 이제 반등할 포인트들 잡아가면서 목표 주가는 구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어, 일단은 연준의 회의가 어, 이십, 이십일 일 뭐 이렇게 있나 봐요.
마지막 종목은 국내입니다.
그러면은 목요일이나 금요일이나 뭐 이렇게 우리 시장에 반영이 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동결쪽으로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 동결로, 어, 좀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향후 이제 그 흐름은, 예, 동결 이후에 또 이제 십이월 달에 금리 인상 어, 여지를, 어, 남겨놓는 부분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조금 없잖아 있습니다.
케이비증권 리포트고요. 일단 화장품 트렌드가 변화하고 있어서 이번에 오디엠에 주목할 거라고 봤습니다. 최근에 화장품 트렌드를 보시면 에스엔에스 채널을 중심으로 해서 인기 브랜드들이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 시장이 중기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봅니다. 미국의 리얼피플 성장도 더해지고 있고요. 이 분기 영업이익은 평균은 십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흑자 전환했습니다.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뭐, 어, 과격하게 하락을 하는 부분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중에서는 누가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 홍보되는 이 인기 브랜드로 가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역시나 실적이 개선되는 흐름이었는데요.
자, 뉴스 한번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 시장에 적어도 대응하다는 장점이 국내의 특징입니다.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을 또 대응을 해 보도록 하지요.
신규 인기 브랜드 사업자는 영세 기업인 경우가 많아서 향후 주요 시장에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이슈 보면은요, 원전 쪽 난리 났습니다. 자, 일단 태경그룹도 난리 났죠.
하지만 국내는 자체 생산을 하고 있지 않아서 이 전체 시장에서 대응이 가능하고요.
예, 물 부족, 예, 사우디와 해수 담수화 협력한다.
인기 브랜드 성장과 기회를 함께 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네옴시티의 적용 추진이다.
다만 목표 주가는 따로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태경 비케이, 태경산업, 태경케미칼, 그리고 어, 이 필터 관련주, 시노펙스와 피커그램 이런 쪽 보도록 하고요.
데일리도 이렇게 개장 전에 다섯 가지 포인트 살펴드렸습니다. 리포트 브리프였습니다.
자, 한수원에서는요, 미국 업체가 원전 수출 막으려 제기한 소송에서 한수원이 이겼습니다. 승소를 했기 때문에 오늘 원전 관련주들이 상당히 시초가가 좋은, 아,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오늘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육 분 이십칠 초 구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호시대학교 여러분들 남겨두고 있고요.
자, 한수원 이조 칠천억 일감, 원전 일감 발주, 원자력 생태계 복원 속도 어서 오시고요.
정가의 증시는 상승세로 들어오긴 했는데 의미 있는 수준 잡고 있죠. 따라서 우리 증시 방향성을 잡아줄 만한 큰 이 나침반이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서전기전, 지투파워, 에너토크, 일진파워, 한전기술, 두산 에너빌리티, 한전산업, 광명전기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그러면 우리 증시 어떻게 출발을 앞두고 있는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보합권 출발 앞두고 있는데요. 역시나 좀 주시를 하네요.
자, 원희룡 장관은 우크라이나와 재건 토탈 경제협력, 리튬 광산 개발 추진, 어, 한답니다.
코스피 지수 먼저 보시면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구간 나오면서 이천이백팔십일 점 일 포인트 이천이백팔십 선선 초반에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보도록 하고 광산 개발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어제 일 퍼센트나 내려졌죠. 더 밀리지 않았으면 많은 분들이 바라셨을 텐데 일 정도 됩니다.
자, 이 차, 어, 이 차 방산 수출 기대감이 서서히 고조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육천이백팔십 선은 육십오 년 평균선 여부입니다.
사 분기 주가 다시 탄력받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지를 할지 여부 확인해 보셔야겠네요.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자, 유로존에서는요, 어, 중국 전기차 견제 본격화, K전기차 반사이익 누리나 관련해서 이차전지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코스닥도 요즘 연일 연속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삼 거래일 만에 상승 구간 형성될까요? 지금 금속화선도 상승도 하락도 왔다 갔다 합니다. 빨간불, 파란불 두 번 있는 상황인데 다만 종가 기준 출발 이상입니다.
자, 구글의 차세대 엘엘엠, 에, 제미니가 온다.
영 점 영삼 퍼센트만 오르면서 팔백구십일 점 오이 포인트 팔백구십 선 정도 될 것 같고요.
연말 생성형 인공지능 경쟁 격화. 요거는 이제 스타링크 때문에 케이티이즈하고 케이티씨에스 올랐는데, 어, 인공지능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니까 같이 보도록 하고요.
오 일 이동평균선 다시금 회복할 수 있을지 여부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이젠 피씨보다 자동차다.
다음은 종목별로 했는데 오늘 반도체를 냈습니다.
전, 전자업계 미들맨 된 자율주행차.
상승과 하락과로 분리가도가 형성되고 있고요.
자, 자율주행 관련해서 현대오토에버가 대장입니다.
하지만 이슈에 대한 공격력은 오늘은 상당히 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구십오 달러도 돌파한 국제유가 조만간 백 달러 전망이 나왔습니다.
에스에스지 투원 보겠습니다. 원전 강합니다. 그리고 스타링크를 비롯해서 저궤도 위성 쪽, 이쪽으로 가장 쫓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시티그룹에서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에너지 관련주 또 보도록 하고, 어, 시초가 공략해도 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최근에 스타링크 주변에 들었던 블랙스톤 컴퍼니도 몇몇 현재 좀 강한 움직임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그 밖에도 어제 검찰 급등세를 나타냈던 개혁 관련된 모멘텀 있는 에스엘손해보험 그리고 에스케이디앤디도 개별 재료가 좀 나왔는데요.
자, 인공지능 고성장의 디램값 일제히 상승, 반도체 사 분기 반등이 눈앞이다. 예, 반도체 에이치비엠 관련주만 보도록 합니다.
이런 주요 종목군들 급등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음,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영상진단 인공지능 루닛 보도록 하고요.
일단 원전 쪽에서는요, 스마트폰에서도 에너지하고 케이티 보시면은 윤석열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또 원전에 대한 협력의 이야기가 거론이 됐다.
그리고 일본 방류, 오염수 방류 유감 밝힌 유엔 보고관, 어, 아이에이이에이에서의 장기적 환경평가가 부족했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소송 관련해서도 한수원이 승소했다라는 또 영향을 끼칩니다.
아, 소금 관련주 보도록 하죠. 자, 미국과 영국 주도하에 있는 저궤도 위성통신 한국도 사천팔백억 투자해서 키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원래 이쪽 원전이 움직이면 소재주에서는 한전기계 이쪽만 강했었는데 오늘은 한전기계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아, 저기 우주항공주 보도록 하고요.
한전기술 어제 장에서는 많이 오를 때도 절반 정도 낙폭을 했거든요.
두산 로보틱스 공모가 이만 육천 원, 몸값 일조 칠천억.
오늘 장에서는 팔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강한 상승세의 출발도 예상되고 있고요.
요거 한 삼 조까지 올라가지 않을까요? 음.
한전 케이티에스도 약 삼 퍼센트 정도 오르면서 지금 한전 관련된 종목군들 여전히 흐름가 양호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따따블이니까. 예. 자, 알에스오토, 티피씨 로봇주 같이 보도록 하죠.
그리고 또 삼성전자 어제도 삼성전자도 올리면서 원전 관련된 종목가운데 가장 탄력 좋았는데요.
자, 그리고 동시호가 예상 체결 상위 쪽을 보도록 하면은요. 자, 어, 일단
오늘 장에서도 십 퍼센트 육박하는 급등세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옵티코어 엔텔스는 스타링크 관련주, 태경 비케이, 태경산업, 태경케미칼, 그리고 롯데손해보험은 어제 상한가인데 매각 추진이다, 그죠?
한국텔레비전도 사 퍼센트 정도 갭상승 출발 앞두고 있고요. 에스지파워 칠 퍼센트, 비에이치아이도 약 칠 퍼센트 정도 오름세 보여주면서 오늘 원전주들 동반 상승 예상됩니다.
우수AMS, 그 다음에 원전 관련주, 어, 스타링크 관련주, 국제유가 백 달러 전망 이슈, 어, 그리고 원전 관련주, 어, 패키징 관련주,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웅진도 육 퍼센트, 지투파워도 육 퍼센트 정도 나오면서 갭상승 비슷하게 오를 것 같고요. 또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시장은 일시에 이십이 처음 임시 올라가고 사라진 다음에 처음 임시의 콘텐츠를 이렇게 만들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십 초 뒤면은, 에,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태경 비케이 오 퍼센트 상승 출발이다, 그죠?
신규 모의를 통해서 콘텐츠 기억하고 임시의 콘텐츠 콘텐츠부터 지역 그리고 지역 그리고 결합되는 그 한글까지.
요거, 어, 보시고요. 우수AMS 어제, 어, 급등 뒤에 그 꼬꾸라졌는데 요거 추가로 그 저기 추세적으로 좀 갈 것 같아요.
근데 콘텐츠가 중복이
어, 에너타크, 예, 요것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네, 후일입니다. 국내 증시는 이야기고요.
칠 퍼센트 급등.
오늘은 정부 지표보다는 박람회라든지 이렇게 투어하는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에너타크, 에너타크 칠천사백삼십오 원. 자, 원전 관련주들이 올라오고요.
이쪽 스타링크 컨퍼런스 열립니다.
지투파워부터 해서, 음, 지투 파워, 그 다음에 한, 한신기계 쪽도 이제 십 퍼센트 플러스, 한전기술, 한전산업, 두산에너빌리티 할 것 없이 원전주 전체적으로, 아, 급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키스부터 오 퍼센트 정보보안, 디지털, 우리 정부에서 상당히 목표물들을 이야기를 하죠. 여기에서도 투자 아이디어가 나오고 하고요. 글로벌 인프라 협력의 컨퍼런스도 개최가 됩니다. 어, 원전 선택의 박람회, 박람회, 컨퍼런스 이런 거 상당히 많습니다. 비트섹터 내에서는 네오위즈는 투어가지고 오늘 글로벌 정식 출시하는데 앞서서 워낙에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한 기대해서 어떤 움직임을 나타낼지 이런 일정 보겠습니다.
케이티에스, 에스케이디앤디, 지투파워, 에너타크 쪽은 뭐 음봉 양봉 왔다 갔다 한다, 그죠? 예, 텔레칩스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면 뉴욕 출발 국민 섹터에
에너타크, 유니캠, 케이티씨에스, 흥구석, 흥구석유 쪽하고요. 하, 한전, 흥구석유, 그다음 한국석유, 어, 극동유화 이쪽은 뭐 그렇게 안 올라가네요.
네, 간밤 뉴욕 증시는 상승하기는 했지만 새벽에 현저하게 둔화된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중앙, 에너빌, 에, 이것도 뭐 그저 그렇고요.
우선 이번 주에 예정이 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발표를 앞두고 이렇게 시장에서는 전망세가 좀 짙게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태경 비케이가, 에, 에, 태경 비케이, 태경산업,
국제 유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점, 그에 비해서 사 분기의 소비는 감소했던 점, 이러한 부분들이 증시에는 걸림돌로 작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좀 올랐다고 안 올라오네요. 우수에이엠에스가 오 퍼센트죠. 예, 음봉 떨어진다. 그죠? 조금 있어 보죠.
또 미국뿐만 아니라 주요국들이 이제 금리 인상과 관련된 호소를 할 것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오르기는 올랐지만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았다는 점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방향성 아직 제대로 못 잡고 있네요. 센서뷰는, 어, 센서뷰 요것도 그 스타링크 관련주가 되어 있습니다. 엔텔스라든가 뭐 이런 쪽하고 같이 봐야죠.
이러한 흐름을 국내 증시는 어떻게 이어받고 있을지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경 비케이 이 점 오에 음봉 떨어지고, 에너토크도 음봉, 우수도 음봉이다.
네, 코스피 지수 오늘은 강보합권에서 출발합니다.
그죠? 음. 아, 별로 안 좋네요.
종가 대비 영 점 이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어, 칠 점 일사 포인트가량 오른 이천오백팔십삼 포인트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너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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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너레이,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루닛하고, 어, 딥노이드, 아, 루닛, 딥노이드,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소폭 오르면서 강보합권 수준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영 점 일삼 퍼센트가량 오른 팔백구십이 포인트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솔리드, 솔리드는 코, 코, 코위버, 어, 우리넷, 우리로, 양자 쪽인데요.
수급 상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상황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거래소에서 함께 동반 매도를 하고 있고요.
안 올라오네요. 센서뷰 올라오고요.
반면에 개인 투자자만이 홀로 매수하고 있습니다.
어, 에너빌리티 사사 양봉 떨어지는 거 먼저 봅시다.
개인 투자자들은 사백이십육억 원 매수 우위를 나타내는 가운데 외국인이 삼백십육억 원, 기관이 백삼십구억 원 팔고 있습니다.
에이블, 에이블, 씨엔씨 하고 브이티 쪽도, 아, 브이티 좋네요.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타나고 있고요.
에이치비 테크놀로지가 강세다. 그죠?
개인 투자자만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백육십오억 원 매수를 하는 가운데 외국인은 백삼십억 원 팔고 있고요.
에이치비테크가 요거가 가는 거구만. 자, 에이치비테크
기관은 십구억 원 팔면서 매도하고는 있지만 그 물량은 아직은 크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단타 쪽으로 접근하시고 삼육육공, 삼육오공으로 조금 눌릴 때 하세요.
업종별 흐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수에이엠에스가 간다. 가려고 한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시면 우선 상승하고 있는 섹터, 기계 섹터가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가장 큰 폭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흥구석유, 흥구석유, 한국석유,
어, 기계 섹터 살펴보시면 관련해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주로 사 퍼센트 넘게 강한 탄력을 받아나가고 있다는 점 보셔야겠고요.
한국석유 쪽으로 갑시다. 네. 단타 쪽으로 가고 일이공공공 만 이천 원, 영 비케이
그 다음에 눈길인 섹터가 바로 보험 섹터입니다. 보험 섹터 영 점 구육 퍼센트가량 오르고 있는데 롯데손해보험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추가적인 급등세 연출하고 있습니다.
공일팔일.
롯데손해보험이 십육 점 칠사 퍼센트 오르면서 전반적인 지수를 견인하고 있다는 점도 보셔야겠고요. 건설업도 영 점 사육 퍼센트 오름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전기가스업도 영 점 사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제조업 섹터는 영 점 일오 퍼센트로 강보합권 수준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락하고 있는 섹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하고 있는 섹터 보시면 섬유 의복 섹터가 가장 큰 폭으로 밀려나고 있는데요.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세를 기록 중입니다. 화학 섹터도 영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요. 통신업 섹터 영 점 육사 퍼센트 하락세 연출하는 중입니다. 그 외에 철강 금속 섹터, 음식료품 섹터, 종이 목재 섹터도 일제히 약보합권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기술 원전 쪽 이십일 퍼센트 급등이네요.
거래 종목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오늘 코스피에서 혼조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에너토크 이거 갈 것 같은데 이것도.
반도체 투톱은 오늘 그래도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삼성전자가 영 점 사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아, 아, 한신기계도 양봉이다, 그죠? 왜 에너토크도 이거 가겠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영 점 육칠 퍼센트 오르면서 어제 많이 빠졌던 것 대비 저가 매수세가 일부 유입되고 있다는 점 보셔야겠습니다.
에너토크 요거 단타. 칠삼구공이네요.
이차전지 셀럽주들은 보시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칠삼? 네. 테크놀로지, 두산, 에너, 어, 센서뷰.
엘지화학은 이 점 영구 퍼센트로 여전히 약세입니다. 아, 그나마 삼성 에스디아이 쪽으로 저가 매수세가 일부 유입되면서 영 점 삼오 퍼센트 강보합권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센서뷰가 중백이다, 그죠? 이거는. 어. 덕신건설, 우수AMS, 우수AMS 스윙 쪽으로.
완성차 기업들 보겠습니다. 현대차가 영 점 팔구 퍼센트 그리고 기아가 영 점 이오 퍼센트 소폭 오르고 있는데요. 이 현대차 그룹이 좀 리스크가 해소됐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죠.
어, 삼이공공,
노사와 관련해서 리스크가 해소가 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빨간불을 켜는 모습입니다.
까나리바이오, 패스, 갱트로닉스, 음봉, 네오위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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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오위즈.
또 네이버와, 네이버 같은 경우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카카오도 영 점 일 퍼센트 밀려나는 흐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어, 바닥 다지는 것 같다, 그죠?
포스코 그룹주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스코홀딩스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자율주행 쪽이죠?
간신히 육십만 원 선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거 왜 안 나오나요?
현재는 육십만 칠천에 거래되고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은 영 점 일이 퍼센트로 약보합권 수준에서 거래되면서 이십일만 원 선에 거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스마트 레이더, 이거 단타 쪽인데, 어, 이만 천삼백오십 원 쪽으로 잠깐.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여전히 혼조세입니다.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에코프로 어가 유닛 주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덕신하우징,
에코프로비엠이 영 점 칠일 퍼센트 움직임 나타내면서 이십팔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에코프로는 영 점 일일 퍼센트 소폭 밀려나고 있습니다.
덕신하우징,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 일 점 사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약세 흐름 포착이 되고요.
크라우드예요.
엘엔에프는 영 점 팔 퍼센트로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십팔만 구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보겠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 살펴보시면 에이치엘비가 영 점 일육 퍼센트로 강보합권 수준 기록하고 있고요. 어, 반면에 알테오젠은 이 점 사일 퍼센트 하락합니다.
자, 와이씨켐 단타
네, 그도 그럴 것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그려왔기 때문에 오늘은 조정을 받고 있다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이천사백오십 원.
셀트리온 제약의 경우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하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노바이오,
로봇주들 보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영 점 일일 퍼센트 소폭 조정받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수AMS, 요거, 요거 지금 들어가시면 될 것 같다.
그 외에 루닛이 영 점 팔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아, 콜.
게임주 관련해서는 펄어비스가 영 점 이 퍼센트 오르는 가운데 엔터주들도 일제히 반등해줍니다. 에스엠이 영 점 육팔 퍼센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가 일 점 삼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이 정도 볼까요? 예. 자, 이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마지막으로 반도체주에서는 에이치피에스피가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을 파내면서